매일 말씀 묵상, 오늘 창세기 40장, 욥기 6장, 마가복음 10장, 로마서 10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 봅니다. 그 중에서 로마서 10장 2절에서 3절의 말씀이죠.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가장 저는 성경 말씀 중에서 슬픈 안타까운 말씀, 유대인들에 대하여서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열심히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무엇인가를 하지만 그것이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한다는 것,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 현대 크리스찬의 삶, 또 이와 같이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이게 중요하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한다라는 겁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를 말하고 있지만 그 행하는 모든 것이 올바른 지식을 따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열심은 있으나 자기 의, 자기 이름, 자기 만족을 추구하며 살아간다. 신앙생활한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의 의와 상관이 없는, 힘써 그 의를 복종하지 않는, 반항하는, 대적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슬픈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방향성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의를 쫓아 살아가는 삶인지 아니면 나의 의를 세우려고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것인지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다. 오늘 우리에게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열심으로 우리는 믿음 생활을, 신앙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행하는 것인지, 이게 바른 지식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인지를 점검해 보면서 내 의가 아닌 절대적인 하나님의 의를 알고 그 의로 즐거워하며 내 만족이 아닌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